이건 스포츠를 하고 운동을 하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지금 얘는 의과 대학생인데 지금 넉주바이 어 아래단 실로서네 이 년만 더면 하 이제 완전히 졸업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배워건다 배운 아주 똑똑한데 어 함부르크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비알티비스 너구만? 42. 주바인 현재 42살 된 아주 젊고 식스카 아, 운동 많이 했다. 이게 사태군이. 여기 근육에 통증이 있습니다. 밴드 마라톤 형과 딱렇게말씀 할지. 시원해? 아 예, 아마 Anfang h 예. 어 und und die Arzt. bei 볼 스쿠르츠. w a r 의 m h a s 주사를 고는데 주사 맞았답니다. 벌써 일과 대학생들은 uh, 주사 아니기

의사들은 안 하면서 어 환자들 매기는 환자들은 그냥 막 수술하고 이거 이거 증만 앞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예. 야의 Übersetzung. Der i Arzt, die machen niemals Operation. Arzt spricht doch nicht. 네? Die wissen das. Aber e i n p a a r Leute spritten und operiert. e n i s 의사들. Traurig, ne? Ja, das ist. da. 어 그런 상태가 되어졌는데 이 사람은 어400 킬로 되는 자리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띠 고관절 부근의 사타구니 근육의 통증을 없애게 해서 여기 와가지고 자연법으로 치료가 되어진 것입니다. 맛 돌네. 야. 어 정말 이 방법이 대단하답니다. 이것은 발로 테스트하는 수분을통해서 이런 테스트를해서 이게 약한 걸 알았고 또 하나의 다른 테스트는 이게 테스트 방법이 사람마다 다 달라 이걸 다 어떻게 다 배우나 자 그리고 이런 테스트를 통해서 쿠다스비 mm -hmm. mm -hmm. 어 그래서 여기가 통증 이 있는 건 알아내는 거자 비센 비센 넘네 어 여기 약간 통증 이 있는 걸로 분별해서 아 이쪽 근육이 제대로 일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건강한 사람이 예 d s 도 r 컨 m m a l s e 0 m a l k m 마라톤 연 s 을 e 레이 i 했습니다 t s e i t s e Jahren? 아, 마 사이는 7, 8년은 안 했죠. 예. 20년간 했는데 중간 7, 8년은 조금 약하게 했답니다. 이렇게 많은 트레이닝을 하다보니까 이게 다 고장 난 겁니다. 그전에 이질로저아 여기, 여기 인대가 고장이 안 되다가 약하니까 자꾸 이발을 써가 이발이 고장이 나고. 어? 그렇게 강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고관절 근육이 고장 난 겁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 좋아지는 줄 아는데 이 KSNS 신경적으로 고장 난 사람은 운동을 하면 운동을 할수록 고장이 더 가고 어더 고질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특히 운동 선수들이 운동을 끝내고 그래도 운동을 하다가는 나중에 더큰 고질병을 얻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병 원인이 무의식 신경 KSNS이기 때문에 원인은 모르고 통증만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다 보니까는. 의사들은 수술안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수술 하고 그래서 더큰 병을 만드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르마스 네, yeah, ich las kein Messer an meinen Körper. <laughs> 이, 이 환자분은 선생님 이 책도 다 읽고 이툴 봐서 저한테 너무 배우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Did y o 이 t e you learn about this technique? You even read a book a l r e a d 의과 대학을 가 거의 졸업할 때가 돼도 자기 친구들이나 이 수술에 잘못되는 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uh. 선생님 비디오를 보더니 이거꼭 배워야겠다고. 어제 저한테 백을 쓰더라고. 한국에서 넘어서배우 yeah. 좋겠다고. <laughs> Zukunft kann auch bei mir lernen. Ich, ich, viel das okay. ich habe in diesem Teil Ausbilder aus Korea. Mm -hmm. aber ja, ich weiß war. ich schon, aber nicht. Ja, ja. Und der eine ist schon Italien, äh, e turn Mystery nach ja. Korea. Ist schon fertig? Ja, 70 Tage. 70 Tage. Okay. Ja, kostenlos bei mir immer. Wow. Schule, oh. Ja, die alle kostenlos. Wir haben zum Beispiel Arzt ausgebildet, ja, kostenlos. 네. <laughs> 그니까 뭐, 의사들 우리 치료해도 어어 어, 어, 교육을 받아도 돈안 받고 죽고. 어, 이 친구도 앞으로 꼭 여기 와서 배우고 싶어. 응, 그래서 내가 돈안 받고, 안겠습니다 네. 요 네. <laughs> 오케이. <근데 여기서 웃음> 한 거는 어, 의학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자꾸 눈을 뜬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이거 진짜 그런 적이고 좋다는 거. 어. 그만한 그래서 비교가 거짓일 수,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의학하는 애들이 자꾸 여기 오늘도 또. 시드니에서 의사가 나왔어. 맞아, 저도 옆에 있었잖아. 그렇지. 네. 그 의사도 자기 병을 못 고쳐서. 어, 자기 병을 고칠 사람이 없는 거야. 네. 그런데 이 독일에 와서지금 치료하고 원인을 발견하고 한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벌써 숨이 확 열리니까. 제가 약속만 없다면 계속 입고 싶다는데 어. 넘어가서 일주일 안에. 시드니 에 아예 아츠컴터우스 시드니 인턴에스터 얘기를 썼어요. 도저 맞다, 다 합을. 왜 데마 이런 게? 아야. Long problem. Yeah. 이 트랙스 알바이트니. 음. 제 richtige Luft holt, dann wird m 는 메아 Luft 30 Luft konnte. 그러니까 의사분이 다른 아. 전문의한테 다친간적물어 보고 다 해도 아. 원인을 모르겠다. 아. 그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를 했는데도 나도 모르겠다. 아. 선생님이 설명해 주니까 한 시간만에 끄떡끄떡 보더니 다 이해하고 갔 t t e seine Krankheit 니 n Sydney. Ich bin ja auch dort. Alle fragten, ich finde niemand. Keine Erklärung. Der 어, 다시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운동을 통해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KSS 신경이 고장난 사람이 운동을 할 때는 더 무서운 표현을 맡든다는 거. 이걸 내가 여러분에게 꼭 얘기하고 싶은 거고 이 젊은 의학도는 어, 현대 의학의 잘못된 것을 알고 어, 현대 의학의 치료 방법을 쓰지 않고 이 KSS로 건강의 길로 가기 때문에 어, 먼 곳에서 여기까지 찾아온 겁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참 그리고. 우리 그 카페에 여는 것은 홍보집에서 거기 와서 <laughs> 더 소통할 수 있게끔 <laughs> 우리 카페 이름이 뭐지? 그 네이버 카페 뭐 아니 뭐더라? 킴? KSNS 킴이라고 <laughs> 열어서 한국어로 하지? 독일 말로? 네. K SNS 킴? K SNS 킴 야그 네이버 카페. 카페 못 들어가요 독일 사람들 한국 사람 들한국말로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 분들을 위해서 이거보다 어. 못한 말 이런 거 선생님 제가 영상 찍어 올리잖아요 요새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니까 오케이. 거기들도 좀 이거 보시 유튜브 보는 한국 분들 어. 많이 오시면 어뭐 어. 독일 영어도 많이 일상도 고 어, 뼈다귀 근육덩어리나 만드는 얘기를 하지 않고 어, 내 카페 마시러 오면 내가 카페 를 대접할 테니까는 카페 마시면서 내 얼굴도 보고 웃는 것도 하고 웃기는 것도 하고 나 요리도 잘합니다 요리 맛도 보고 그래서 좀 자주 놀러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